못하는 것이 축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풍랑을 만날 줄 안다면 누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겠습니까? 만약에 비행기가 추락한다는 사실을 미리 안다면 누가 비행기를 타겠습니까? 우리가 장래를 미리 안다면 인간은 도전하지도 못하고 발전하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재미가 하나도 없을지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이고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앞날을 모르지만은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 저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해를 맞이하는 첫 출발하는 삶에 꼭 필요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마음에 경영한 사람이 있어도 말의 응답 뭐예요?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3절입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뭐예요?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뭐예요? 이루어지리라. 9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다? 여호와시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의 공통점은 사람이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자기를 계획할지라도 응답하시는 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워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뜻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아마 인생은 재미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기에 인생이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렵고 힘든 인생을 살아온 우리에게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바로 하나님께 뭐 할까요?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 맡기는 새해라고 한 제목 갖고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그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첫째로 하나님 맡기는 새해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3절 말씀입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뭐하라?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뭐예요? 이루어지리라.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 분명한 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 역사에 뭐가 된다? 주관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믿음에 복된 삶을 이루어나간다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바뀌면은 국가와 사회가 바뀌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움직여 나갈 때에 역사는 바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역사의 절대 주관자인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나갈 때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빨리 가보세요. 이사야 45장 1절을 한번 가볼까요? 거기 보시면 놀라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오늘 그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 허리를 풀어 그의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뭐를 붙들어요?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뭐예요? 항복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을 믿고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맡기는 새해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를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다? 여호와시라. 믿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보세요. 사람이 자기 계획을 세우지 말고 목표도 세우지 말고 그냥 되는 대로 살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자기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목표를 세우고 경영해 나가야 되는데 거기 문제가 뭐냐면 그의 걸음을 뭐 한다고요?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다고요? 여호와다. 할렐루야. 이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궁극적으로 이루고 성취하시는 분 누구다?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빨리 찾아봅시다. 예레미야 33장 2절로 가봅니다. 그게 놀라운 답을 주고 계십니다.
거기 보세요. 뭘 행하신 여호와?
일을 행하신
일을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뭐 하신 여호와?
성취하신
성취하신 여호와. 그 이름을 뭐라 하라?
여호와.
여호와라 하라. 여호와같이 이르시도다. 멋지잖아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걸 만들어 성취하신 하나님, 여러분과 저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그냥 가만히 계신 하나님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일을 행하신 하나님, 그걸 만들어 성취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인도해 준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에게는 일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열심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맡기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성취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쫓겨다녔습니다. 고단했습니다. 때로는 다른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삶과 미래를 하나님께 맡겼던 겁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에도 두 번이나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한 번은 굴 속에서 발을 가릴 때, 한 번은 잠에서 취해서 골아떨어져 있을 때 죽일 수 있었던 겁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 왕에 대한 처분을 자기가 하지 않고 누구에게 맡겼죠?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자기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는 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순종한 거예요. 그렇게 사울 왕과 자신 일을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이 이루어나가는 겁니다. 사울 왕은 전쟁에서 죽게 하셨고 다윗은 자연스럽게 뭐가 됐지요? 왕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겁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여러분과 제 하나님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님 앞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 앞에 맡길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뭐 해야 된다고요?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9절이죠. 사람 마음으로 자기를 뭐 할지라도 계획할지라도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맡긴다고 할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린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1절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이 있어도 그랬죠? 경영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 세워봤자 된 일도 없다고 미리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오늘 우리는 뭐냐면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이 2024 맞이하면 여러분들 각자 계획을 세운 줄 믿습니다. 계획을 세워야 나가는 거예요. 새로운 다짐과 결단을 하시고 미래 비전을 안고 새해를 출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계획을 세우고 나면 두 번째로 뭐를 해야 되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7절에 보셔야 돼요. 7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뭐하게 하며 기쁘시게 하면 이겁니다. 우리의 행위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계획하고 경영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여러분들 계획, 여러분의 삶 하나님 마음에 꼭 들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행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거예요, 여러분들요. 하나님 맡긴다고 하면서도 이기적인 생각, 이기적인 목표, 이런 뜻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행위, 오늘 여러분들 힘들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책임져 주시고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뭐 해야 될까요? 교만하지 말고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5절 말씀 보세요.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뭐 하신다? 미워하신다 그랬죠. 우리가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면 된다는 인본주의를 가질 때 자칫하면 교만해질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다. 멋지지요. 근데 그 할 수 있다고 하는 것도 뭐냐면 주의 능력 가지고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내 힘이 주어질 때 교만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뭐 하신다 그랬지요? 미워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모든 행사를 맡길 때에 절대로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 뭐하기 때문에? 미워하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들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뭐 해야 될까요? 부르짖어야 되는 겁니다. 빨리 가봅시다. 예레미야 33장 3절입니다. 멋있는 말씀을 주셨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 너 내게 뭐 해라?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뭐 하리라? 응답하리라. 문제는 부르짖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정말로 새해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매달려야 됩니다. 해주겠지? 그게 아닌 거예요. 넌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내가 알지 못하는 비밀까지 알려준다는 이야기예요. 이 축복 누리길 축복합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절대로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걸 저를 책임지시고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다른 길 없어요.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정말로 교만하지 말고 겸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너희 행사를 뭐해요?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영하시 뭐하리라? 이루어지리라. 금년 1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바라 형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